A점이 있습니다. C점이 있습니다. C점을 중심으로 반지름 1인 구가 있습니다. C1이라고 하겠습니다. C1 위에 점 P가 있습니다. 직선 AP가 있습니다. 직선 AP는 구와 한 점에서 만납니다. 즉 구와 접합니다. ACP점을 지나는 원을 만듭니다. 원을 XY 평면 위로 정사영 내립니다. 정사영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2022년 수능 예시 선택기하 30번 문제입니다. 문제풀이 방법은 다음과 같겠습니다. 먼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원의 넓이에 코사인을 곱하는 것이니까 원의 넓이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을 구하면 되겠죠. 특히 코사인은 이면각의 코사인이니까 코사인식을 변형해야 될 것이고 코사인의 최대값을 구해야 됩니다. 그렇게 구해진 원의 넓이와 코사인의 최대값을 곱하면 답이 나오겠죠. 원 ACP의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조건에 의해 AP는 구의 접선이므로 AP와 CP가 이루는 각은 90도입니다. 따라서 원주각 CPA는 90도이므로 AC는 지름이 됩니다. 자, AC의 길이를 계산해보면 루트 41이 되죠. 결국 반지름은 2분의 루트 41, 즉 원의 넓이는 4분의 41 파이가 됩니다. 자, 이제 코사인 세타를 구해보겠습니다. 코사인 세타는 이면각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Y 평면이 있고요. ACP1을 품는 평면이 필요하죠. 자, 그리고 교선 L을 찾았습니다. 이면각의 정의에 의해서 교선의 수직인 두 개의 직선을 찾아야겠죠. 자, 그렇다면 수선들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C에서 XY 평면에 수선의 발 H를 내립니다. 자, H에서 다시 L에 수선의 발 D를 내립니다. 자, 그리고 CD를 연결하면 L의 수직이 됩니다. 삼수선 정리에 의한 것이죠. 자, 그래서 결국 이면각은 CDH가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정사영된 넓이는 원 ACP의 넓이 곱하기 코사인 CDH가 됩니다. 자, 여기서 P를 움직여 봅니다. ACP를 품는 평면도 움직이게 되는데 지금 AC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AC를 축으로 회전 운동하게 됩니다. AC와 XY 평면의 교점을 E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L도 움직이게 되는데 L은 E를 중심으로 XY 평면 위를 회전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ED와 DH는 서로 수직이 됩니다. 자, 그것의 의미는 EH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에 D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우리는 P가 움직임에 따라서 D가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D는 다시 EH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코사인 CDH 이면각도 변하고 있는데요. 코사인 CDH를 길이의 식으로 표현하자면 CD분의 DH가 됩니다. 그런데 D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CD의 길이와 DH의 길이가 모두 움직이고 있죠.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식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먼저 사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왜 사인으로 바꾸냐 하면 결국 CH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인 입장에서는 CD만 변하고 있죠. 그래서 한 변의 길이만 보면서 우리가 변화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루트 1 빼기 사인 제곱 CDH로 먼저 고쳤고요. 그 다음에 사인을 CD분의 CH로 고칩니다. CH는 고정되어 있고 CD가 움직이고 있죠. 그렇다면 CD가 점점 커짐에 따라서 코사인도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CD도 다시 분해를 해보죠. CD는 C 루트 CH제곱 더하기 HD의 제곱으로 표현이 되겠고, 역시 CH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HD의 움직임을 살펴주면 됩니다. 근데 HD라고 하는 D는 원의 현이 되겠죠. 그렇다면 최대값은 지름이 되는 순간일 겁니다. 즉 HD의 최대값은 HE일 때, 그리고 결과적으로 CD는 CE가 되는 순간이 최대가 되는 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코사인 CDH의 최대가 되는 순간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코사인 CEH가 될 때죠. 이제 코사인 CEH를 구해 보겠습니다. 각을 이동시킬 건데요. A점에서 EH에 평행한 직선을 긋겠습니다. 그 직선이 CH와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죠. 그렇다면 B의 좌표는 3, 4, 1이 됩니다. 자, 이제 AB와 EH가 평행하기 때문에 각 CEH는 각 CAB와 같습니다. 따라서 코사인 CEH는 코사인 CAB와 같고, 지금 AC의 길이가 루트 41, AB 길이가 5이기 때문에 루트 41분의 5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사영 넓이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 ACP의 넓이는 아까 4분의 41파이가 나왔었죠. 코사인 CAB의 값은 루트 41분의 5였습니다. 두 개를 곱해서 정리한 4분의 5 루트 41파이가 답이 되겠죠. 요약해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답을 찾는 과정입니다. 먼저 조건을 변형했죠. 정사영을 원의 넓이와 코사인으로 정리했습니다. 이면각의 정의를 이용해서 코사인식을 표현했습니다. 목표를 변형했죠. 정사영된 넓이 최대값을 코사인의 최대값으로 바꿨고 다시 각의 평행이동을 이용했습니다. 연결했습니다. 코사인의 최대값을 사인의 최소값으로 고쳤고요. 사인은 다시 길이들로 표현했고 길이들의 자취가 원위에 있다는 점, 즉 현의 최대값은 지름임을 이용해서 풀었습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